가수 임창정의 셋째 아들이 자신의 루머를 올린 영상에 대해 직접 댓글을 달았다고 하는데요. 임창정 셋째 아들은 댓글에서 이 유튜버는 생각을 하고 영상을 만들었나요? 제발 생각 좀 하고 영상을 만들어 달라. 이 영상은 내려주시길 바란다 라고 적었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아직 이 영상은 그대로 유튜브에 올라가 있다고 하는데요. 많은 네티즌들이 허위 루머를 짜집기 해서 그대로 올린 이 영상에 대해 비난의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임창정과 서하얀 부부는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임창정과 서하얀의 18살이라는 나이차, 그리고 아내인 서하얀의 연예인보다 뛰어난 외모로 더욱 주목을 끌고 있습니다. 임창정의 아내 서하얀은 인하공전 항공운항과를 졸업해 대한항공 승무원으로 근무한 뒤 요가 강사로 활동하며 176cm의 큰 키에 이국적인 외모로 일거수일투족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서하얀은 자신의 일상을 인스타그램을 통해 공유하고 있는데 수많은 팬들이 그녀를 팔로우하며 패션, 스타일 등을 따라하는 등 연예인보다 더 유명한 스타가 됐는데요. 매력적인 외모보다 더 주목을 끄는 건 임창정보다 무려 18살이나 어리지만 아내로서 속 깊은 모습을 보여줘 더욱 팬들을 빠져들게 하고 있습니다. 서하얀은 오형제의 육아뿐 아니라 임창정을 위한 내조까지 외모도 내조도 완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과거 임창정의 전처도 마주친 적이 있다고 털어놓기도 했습니다. 전처에게 고개 숙이면서 키워주셔서 감사하다고 했다고 하는데요. 서하얀은 그간 아이들과 친엄마의 만남 자리를 자연스럽게 만들어 왔다고 합니다. 남편인 임창정에게는 존경을, 아이들과 전처에게는 배려를 하는 속 깊은 모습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임창정은 이혼 당시 자녀 양육과 관련해서 첫째와 둘째 아들은 본인이, 셋째 아들은 김현주가 양육권을 가지기로 했는데요. 그로 인해 셋째 아들을 둘러싼 루머가 생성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셋째 아들이 임창정의 혼외자가 아니냐는 것인데요. 당시 임창정의 전부인 김모 씨 측에서는 셋째를 가진 상태에서 이미 임창정과 사이가 많이 벌어진 상황이었다. 김 씨가 막내를 혼자 키우다시피 해서 아버지 사랑을 못 받고 자란 셋째에 대해 많이 가슴 아파하고 미안해했다고 전했습니다. 당시 임창정은 친자 검사도 하고 허위 루머를 퍼뜨린 악플러에 대해 법적으로 대응하며 루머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마무리됐는데 아직도 그러한 루머를 거론하는 것에 임창정 부부는 물론 많은 네티즌들도 분노하고 있습니다.